예, 안녕하세요. 이곳은 안성의 3대 사찰인 청룡사입니다. 사천왕문은 사천왕이 따로 없습니다. 13세기 후반 원나라 승려가 세운 대장암을 공민왕 때 나온 성사가 크게 다시 지어 청룡사로 명명했습니다. 보물인 대웅전은 6년 동안 해체 보수공사를 통해 새롭게 정돈했습니다. 건축물의 기둥은 구불구불한 아름드리 나무를 그대로 살려 자연스러운 멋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염라대왕 취향을 모신 명부전, 산신을 모신 산신각입니다. 대웅전에서 다시 바라보면 요사체인 지봉당, 사천왕문, 범종각, 종무소의 역할을 하는 청룡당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범종각에는 범종, 벚꽃, 운판이 있습니다. 관음전이라는 곳에는 경기도 유형문화재인 금동관음 보살좌상이 모셔져 있습니다.